아멘, 할렐루야. 아주 은혜로운 찬양, 너무나 마음에 와닿는 찬양이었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사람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보고팠습니다. 예. 예. 우리 또 방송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 한영교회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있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 한국 사회에 또 전 세계 예배가 많이 양상이 바뀌고 또 예배 참여하시는 않는 그런 분들도 많고 또 학생들도 굉장히 많아서 코로나가 앞으로 우리 종교계에 몰고 올 그런 여파를 생각하면 많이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우리 한영교회 이렇게 많이 빈자리가 거의 없이 다 차고 다 나와서 굉장히 마음이 좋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강조를 해야 되겠고 이렇게 얼굴을 대하고 또 모여서 드리는 예배를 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유대교 랍비 마빈 토케어라는 사람이 유대인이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켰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안식일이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이 전 세계에 흩어졌지만은 자기네 정체성을 유지하고 그리고 자기네 민족성을 그렇게 보존했다 이런 뜻이겠죠. 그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랍비들이 그렇게 동의를 표하고 있어요. 예배가 한 민족을 지켰다는 거예요. 또 예배를 했기 때문에 우리 민족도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민족에 대한 특별한 배려와 은총이 넘쳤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84편은 굉장히 아름다운 시고 설교의 황제라고 불리는 스펄전이 시 중에서 가장 달콤한 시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고라 자손의 시인데 원래 고라가 모세의 그 지도력에 반기를 들었잖아요. 우리도 같은 종족인데 레위의 후손인데 왜 너희만 그래 지도력이 있다고 하느냐 그래 대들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고라 족속이 완전히 파멸했어요. 근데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고 그 후손들은 그렇게 잘 남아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아름다운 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고라는 아삽처럼 성막이나 성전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어떤 찬양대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얼마나 이 시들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오늘 1절을 봤더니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예. 주님의 장막이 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사랑스럽다는 거예요. 장막에 대한 사랑을 그렇게 감탄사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면 감탄사가 나오잖아요. 사랑하면 다 시인이 되잖아요. 너무 좋으니까.
평소 때는 뭐 딱딱하고 그래도 사랑에 빠지면 다 글을 쓰는 사람, 시인으로 다 바뀌잖아요. 참 이 시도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어요. 이것은 시인이 장막을 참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여과 없이 아름답게 수채화처럼 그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 장막은 성전을 가리켜요. 왜냐하면 구약시대 그 성전은 그때는 무슨 건물이 있는 것이 아니고 텐트잖아요. 애굽에 나와가지고 텐트에서 우리 주님이 거기에 임재하시고 성소, 지성소, 그리고 텐트를 다시 걷어다가 행진하고 다시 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막이라는 것은 주의 성소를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이 성전이 사랑스러운 것은 그 외양에 무슨 다이아몬드를 박았다든지 진주로 무슨 장식했다든지 그런 게 아니고, 성전이 사랑스러운 것은 그곳에 사랑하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사랑하는 여인이 있으면은 그 사람의 모든 취미도 사랑하고 그 사람 집도 좋아하고 그 사람이 가진 무슨 책도 좋아하고 취미도 좋아하고 하여간 그 모든 걸 좋아해요. 처가댁이 이쁘면은 다 그 말뚝 보고도 절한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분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면 그 성전까지도 그렇게 사랑스럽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면 십자가를 사랑하고 또 주님의 가르침도 사랑하고 주님의 뜻도 사랑하고, 하여간 주님을 사랑하니까 모든 게 다 사랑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이 고라자손은 주님의 성전을 너무 사랑해서, 그래서 성전을 사랑해서 주님을 사랑한 건 아니에요. 성전을 사랑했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한 게 아니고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성전을 사랑해요. 무슨 말인지 여러분 와닿죠? 주님이 좋으니까 성전이 좋은 거예요. 그 사람이 싫으면 그 사람이 무슨 아무리 좋은 큰 집에 살아도 별로 마음이 없어요. 그 사람이 좋아야지. 정말 뭐 집이 별로 안 좋아도 사람이 좋으면 그 집이 좋게 보이는 것입니다. 지금 시인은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요. 고국에서 멀리, 또 아니면 고향에서 멀리 있는 그런 사람이 고향을 그릴 때 애타는 심정으로 이 고라 자손이 주의 장막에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로 사모할까요? 여기 봤더니 사모해서 쇠약할 정도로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2절을 봤더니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 살아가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그랬어요. 표준 새번역을 봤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내 영혼이 주님의 궁전들을 그리워하고 사모합니다. 내 마음도 이 몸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쁨의 노래를 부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궁전이라는 것은 그렇게 왕의 저택에는 아름다운 정원인데 거기에 보면 정원이 아름답게 가꿔져 있고, 그리고 이 성전에 안뜰이 있고 왕이 거하는 궁전으로 가는 또 정원이 있어요. 그 성전 주변에는 큰 뜰이 있어요. 근데 이 궁정도 사실은 성전의 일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의미의 성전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사랑하면 쇠약해진다. 보통 사랑이 아니에요. 상사병에 걸린 적 있나요, 여러분? 상사병에 걸리면요, 자리에 누워요. 너무 보고 싶어서. 그 시름시름 그렇게 자꾸 몸이 가라앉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까지는 잘 이렇게 몸이 회복이 안 돼요. 그게 상사병이에요. 제 친구가 얼마나 사랑을 했는지, 신학을 공부한 학생인데 너무 사랑했는데 헤어지니까 거의 뭐 정신을 잃다시피 하고 거기다 뭐 술까지 먹고 해가지고 정신을 3, 4일 정신을 잃었다는 거예요. 너무 사랑했는데 헤어지니까 하여간 세상이 깜깜해지고 그렇게 또 사랑하는 사람이 헤어지면 그 아픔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사랑하는데 못 만나면 얼마나 마음이 좀 불타오르겠습니까? 그래서 이 시편 84편은 정말 이 상사병처럼 정말 그 사랑이 굉장히 마음속에 불타고 있어요. 우리 아가서를 보면 그런 사랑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 5장 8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예루살렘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낫다 하려무나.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 옛날에 기록한 건데 뭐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어요. 사랑했기 때문에 병이 낫다. 사랑이 어떻게 얼마나 깊었으면 병이 났을까? 시인은 이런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성전을 사랑하는데 오늘 봤더니 참새와 제비와 성전 문지기에 빗대어서 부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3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당신의 뭐 제비와 참새는 흔한 거예요. 그 값이 많이 나가지 않아요. 참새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예수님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굉장히 싼 돈이죠. 그런데 그렇게 흔한 별 볼 일 없는 참새와 제비도 주님의 장막에 머물러 있는 게 너무나 부럽게 보이는 거예요. 자기는 거기 아직 못 들어갔는데 그 장막에서 지지배배하는 게, 짹짹하는 게 너무나 아름답게 보이는 것입니다. 또 4절 봤더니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지금 예루살렘에 거할 수 없는 황개노인 시인은 하나님 전에 있어서 그렇게 주를 찬양하는 사람이 얼마나 좋을까. 그 특권이 너무 부럽다. 연세 많으신 분들은 집을 아예 교회 근처로 오시는 분 봤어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교회 가까이 하는 게 인생의 낙이다.
빨랑 새벽 예배도 가고 수요 예배도 가고, 너무 멀면 1시간 뭐 2시간 걸리면 어렵잖아요. 그거 아예 교회 근처로 와가지고 늘 그렇게 교회를 가까이 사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늘 이렇게 교회 안에서 지내는 거, 성전 안에서 지내는 게 부러워 보이는 거예요. 심지어 기자는 이 성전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성전 문지기가 누리는 기쁨에 표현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절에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나은즉. 한 날과 첫날이 비교가 되나요? 첫날이 더 좋죠. 그 안에 얼마나 좋은 일이 많겠어요. 궁전은 하루잖아요. 그런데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궁전을 사랑하면 궁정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낫습니다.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게 좋습니다. 악인의 집에서 떵떵거리며 사는 것보다 성전의 문지기로 있는 게 내 눈에 볼 때는 더 행복해 보인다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호화롭게 살고 많은 사람이 부러워하는 그런 저택에 살고 그래도 주의 성전에서 문지기로 사는 게 오히려 나는 행복하다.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전을 사모하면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 때묻지 않고 순수한 궁전을 사랑하는 마음을 잘 묘사하는데 오늘 이 묘사하는 마음을 한마디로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5절에 봤더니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5절 볼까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속에 시온으로 가는 대로가 쫙 나 있어서, 고속도로가 나 있어서 정말 시온으로 가기에 바쁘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항상 시온을 향해 달려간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시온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시온을 열망하는 마음이 나를 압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는 복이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복이 있을까요? 첫째는요, 눈물이 기쁨으로 바뀝니다. 6절에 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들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이 성전에 가는 길이 그 당시에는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눈물 골짜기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이거를 히브리어로 바카의 골짜기라고 하는데, 바카라는 게 이제 울음을 의미하기도 하고 건조한 지역에서 나는 발삼나무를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바카 골짜기는 물이 부족한 그런 지역으로도 볼 수 있고 눈물 나게 하는 지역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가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윗은 이 길을 시편 23편 4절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하는데 괴로운데 힘든데 많은 샘이 나타나는 거예요. 목말라 죽겠는데 샘물이 보이는 거예요. 샘은 축복의 상징이잖아요. 기쁨의 상징이잖아요. 지금 내가 눈물의 골짜기를 걷더라도 하나님이 그 눈물을 기쁨의 샘으로 바꿔주시겠다는 거예요. 축복의 샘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눈물 흘릴 때가 있어요. 뭐 저 사람은 행복해 보이니까 맨날 룰루랄라 하겠다 그러지 않아요. 어떤 삶이건 그 사람이 뭐 지위가 높던 낮던 관계없어요. 많이 배웠던 적게 배웠던 그분이 뭐 얼마나 대단하냐 관계없어요. 다 들어가면 눈물이 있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눈물이 대통령도 있고 장관도 있고 뭐 수많은 이건희 회장도 뭐 그런 슬픔이 없었겠어요. 그 많은 기업을 거느리는데 얼마나 참 가슴 아픈 일이 많았겠습니까? 다들 고난의 길, 가시밭길을 걷고 있어요. 각자가 감당할 어려움이 있습니다. 요즘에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건강의 어려움으로, 가족의 일로, 또 사별을 통해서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어요. 요즘 왜 이렇게 우울한지 모르겠어요. 마음이 슬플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힘든 골짜기를 지날더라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이 눈물 골짜기가 기쁨의 골짜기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물이 없는 곳에서도 샘이 솟아나는 거예요. 도움이 없는 곳에도 돌아보면 도움의 까마귀가 내게 달아 날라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좋은 분이세요. 백성이 고난을 당하지만 모른 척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한번 당해봐라, 너 고통당해봐라, 아우 재미있다, 그런 분이 아니에요. 자기 백성이 어렵고 눈물 흘릴 때 가슴 아파하시며 손을 펼치사 샘을 솟게 하시는 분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대로가 있는 자는 우리가 항상 낙심하지 말고 샘을 터뜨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봤더니 힘을 얻어 하나님 앞에 선다고 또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한 번만 힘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힘을 부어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7절에 저희는 힘을 얻어 더 얻고 나아가 시온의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우리가 이 세상이 순례길이잖아요. 이 땅의 순례 여정을 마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날이 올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간에 포기하면 안 돼요. 중간에 낙심하면 안 돼요. 아, 이제는 나 너무 상처받아서 교회 못 다니겠어. 아, 그 사람한테 너무 상처받았어.
이제는 그만 쉬어야 되겠어. 여러분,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사람 때문에 낙심하면 안 돼요. 우리가 사람 보고 교회 온 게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 만나러 교회 왔습니다. 주님이 좋아서 왔습니다. 아무리 내게 상처를 줘도 여러분 쓰러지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영원한 사랑을 보일 줄로 믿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도다. 사도 바울의 이 말이 얼마나 멋진가요? 얼마나 사도 바울이 힘들었나요? 그러나 끝까지 달려갈 길을 다 마치면 결국에는 의의 면류관을 주님이 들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힘을 얻어서 내 힘만이 아니라 주님이 힘을 주셔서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은혜와 영화를 준다 그랬어요. 여러분 11절에 봤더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모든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이미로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 채워주시는 참 좋은 하나님이 되십니다. 해가 있어서 얼마나 좋습니까? 제가 영국에 있을 때 금방 어두워지니까 아이고 겨울에 금방 어두워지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러나 봄이 오면은 또 거기는 한 10시까지 환해요. 그러면 얼마나 또 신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햇빛을 쬐면 살맛이 나고, 그리고 정말 여러분 화초 같은 거 길러보면 알겠지만 화초에 빛을 쬐지 않으면 다 마르거나 푹 숙이고 있어요. 햇빛이 쬐면 다 살아나요. 우리 하나님이 해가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방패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얼마나 위험이 많은지 몰라요. 내가 모르는 위험이 얼마나 내 옆을 휙휙 돌아가요. 어떤 분은 자동차 타면서 지나갈 때마다 할렐루야를 부른대. 할렐루야, 나랑 충돌 안 하고 지나갔다. 그래서 저 사람 졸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정말 수많은 위험들이 하늘 아래 땅 사방 널려 있지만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여러분 자녀까지 아무 이상 없이 산 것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방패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정직하게 행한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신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모든 좋은 것을 아끼지 않고 주시는 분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수많은 복이 넘쳐 흐르는 거예요. 저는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예배가, 우리 교제가 시편 84편에 나오는 축복이 그대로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할수록, 주님의 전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할수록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 예배 나올 때 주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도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면 주님이 이 사이를 거닐면서 여러분 머리에 손 얹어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혼의 하이웨이를 소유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모든 축복의 비결입니다. 얼마 전에 삼성 회장인 이건희 회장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분이 우리나라 경제에 지대한 역할을 했습니다. 굉장히 부자인데 여러분, 이건희 회장 못지않은 부자가 있어요. 1977년에 미국의 억만장자 하워드 휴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가 가진 재산이 자그마치 20억 달러인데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2조가 넘어요. 방송, 영화, 항공, 여행, 관광, 카지노 50개의 기업들 대단하지요. 그걸 운영을 했어요. 할리우드의 수백 명의 여배우와 염문을 뿌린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돈과 명예, 여자 속에 파묻혀 살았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계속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에 좋은 건 잠깐입니다. 이분이 세상 떠나기 전에 10년 동안은 심한 결벽증에 걸렸어요. 그래서 얼마나 결벽증인지 손으로 이렇게 뭘 하잖아요. 뭘 다 이렇게 집어서 줘야 되고 그런 유리 속에 그렇게 살아야 되는, 차단했어요. 유리 속에 고독하게 살았어요. 그러다가 병원에 가는 중에, 비행기 타고 가는 중에 숨을 거두게 됐어요. 빼짝 말라가지고. 그가 나중에 한 말이 뭐냐면 nothing, nothing 하면서 소리치다 죽었는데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없어 이러다가 세상을 떠났어요. 장례식에 집대할 목사가 없어서 그 인근에 있는 목사에게 부탁했고 조개 교수는 10명도 채 안 됐다 그래요. 근데 그 목사님이 그냥 짤막하게 한마디 남겼대요. 하나님 아버지, 하워드 휴즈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갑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렇게 그냥 끝났대요. 세상의 모든 걸 다 가져본들 잠깐 지나가는 거예요. 거기에 올인했다가 영원한 걸 놓치면은 얼마나 불쌍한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주님의 전을 사모하는 게 중요해요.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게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어요. 인생의 참된 성공은 내가 뭐 이 세상 떠날 때 얼마 벌었다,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이 세상 떠날 때 내가 집이 몇 평이었다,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 세상 떠날 때 내가 공부를 박사를 몇 개 가졌어. 아니, 이 세상 떠날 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 세상 떠날 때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나, 하나님과 얼마나 많은 교제를 했나, 그것만이 영원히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전을 사모하고 그것이 주일 성수로 나타나고 기도로 나타나고 또 주님을 향한 모든 헌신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모든 곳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믿음의 확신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믿는다고 하면서 주일 예배 1시간을 못 드려. 예배 기도 30분을 못 해. 너무 바빠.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은 나고 모든 염려 걱정 나 홀로 다 지고, 그러면 하나님과 그게 가까이 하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집사님이 참 먼 곳에서 교회에 왔어요. 목사님이 말했어요. 일찍 교회에 와서 교회가 너무 멀지요 그랬더니 말하기를, 아니요, 교회가 먼 게 아니라 우리 집이 멀지요 그랬대요. 얼마나 <laughs> 명답을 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전을 소홀히 하고는 은혜 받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성전을 가까이 할 때 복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성전에서 예배하고 봉사하고 그럴 때가 인생에서 최고의 시간이에요. 여러분, 유명한 나폴레옹이 전 세계를 정복해서 내 사전에 불가능이 없다 대단했죠. 뭐 어딜 가나 그 사람은 지지 않고 그냥 황제야 황제. 근데 그에게도 실패가 있었어요. 전쟁에서 패배해서 대서양 세인트 헬레나 조그만 섬에 유배됐습니다. 그래서 기자가 찾아갔어요. 폐하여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 그 순간이 언젠지 말씀해 주세요 그랬어요. 그때 나폴레옹이 눈을 감으면서 회상에 빠졌어요. 그러면서 말을 하기를, 내가 지금부터 수십 년 전 알프스 산맥을 넘어서 전투가 치열할 때 어느 날 아침에 종소리가 들려서 나는 그 종소리를 따라갔습니다. 거기 조그만 시골 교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예배를 드려 철모를 벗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성가대에 오늘 같은 찬양 소리가 들리는데 하늘에서 내려온 신비한 은혜가 내가 도취가 돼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는데 돌아보니 그게 내 인생의 최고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평생을 지나고 나면 이렇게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이 가장 아름다운 시간으로 기억이 될 것입니다. 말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무엇일까요? 신앙은 진정 사모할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거예요. 진정 사모할 분이 누구인가를 알려주는 게 신앙이에요. 그분에게 내 인생을 다 걸어도 좋다, 이거를 알려주는 게 신앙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은 인생에서 시시한 것, 그렇게 대단치 않은 것, 잠시 있다 없어지는 것, 그런 데 대한 그리움을 멈추게 하고 진정한 그리움으로 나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를 사랑하고 보이지 않는 천국을 사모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사랑하고 인생의 가장 근본적으로 나가게 하는 게 신앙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전을 찬양하면서 성전에 계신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우리 인생에 주어진 최고의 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자신의 삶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이 계신 이 성전을 너무나 사모합니다. 예배하는 것이 내 인생의 최고의 기쁨입니다. 예배가 내 삶의 전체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갈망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에요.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천국을 사모하고 세상 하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얼마나 좋습니까? 주님과 남모른 미러를 속삭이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할 때, 시간 있을 때, 하루라도 젊을 때 주님을 향한 열정으로 여러분의 모든 삶을 불태우기를 소망합니다. 영혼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의 성전을 사모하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시온의 대로가 하늘나라까지 뻥 뚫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성전을 얼마나 사모하고 있나요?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 얼마나 마음을 졸이고 주일날 다른 모든 일보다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마음이 불타고 있나요? 바라옵기는 우리의 남은 생에 주의 성전을 사모하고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열려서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복된 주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